겨우살이 건강차 레시피. 이번 시간에는 겨우살이 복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재료 일. 건조 겨우살이 잎 오백십 지 티스푼 일, 이 스푼 정도. 이. 물 오백 밀리리터. 삼. 꿀이나 설탕 선택, 기호에 따라 적당량. 만드는 방법. 일. 물 끓이기. 이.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입니다. 삼. 겨우살이 넣기. 사. 물이 끓으면 불을 약하게 줄이고 건조 겨우살이를 넣습니다. 오. 우려내기. 육. 약 오백십 분 정도 중약불에서 끓이면서 우려냅니다. 칠. 우려낸 후에는 체에 걸러 잎을 제거합니다. 맛내기. 일. 기호에 따라 꿀이나 설탕을 넣어 달콤하게 해도 좋습니다. 이. 따뜻하게 또는 차갑게. 바로 따뜻하게 마셔도 되고 냉장 후 차갑게 마셔도 됩니다. 건강 팁 일. 하루 십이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. 이. 장기 복용보다는 이십삼 주 정도 마시고 필요시 휴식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삼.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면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이상 겨우살이 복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